하나님의 말씀 아모스서 오 장 십팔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아모스서의 오 장 십팔 절로 육 장까지 여기가 너희는 망한다 라는 말로 시작하는 두 개의 저주 신탁이에요. 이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너희는 망한다 라고 하는 두 저주 신탁인데, 오늘 본문 말씀이 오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칠 절까지가 첫 번째 저주 신탁인 것입니다. 예언이라는 거죠. 왜 이렇게 똑같은 이야기를 두 번 반복하고 있을까요? 원래 모세 율법에 의하면 사형을 처하는 이런 것에 두 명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성전을 헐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켜 세우리라 하는 것에 증인을 세울 때도 두 명 이상의 증인을 세워야 되는데, 그, 그때 그 이스라엘 그 산헤드린 공회에 붙잡혀 왔는데 증인들이 죄다 엉뚱한 소리 하니까 두 명 이상이 일치하지가 않아서 그때 하나님께 이, 이 죄를 저지른 것을 예수를 입증을 못해요. 성전 모독죄를. 그랬다가 이제 신성 모독죄로 직접 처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제사장, 대제사장 바야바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렇게 묻는 걸로. 그래서 이 이라는 숫자, 두 번이라는 것이 율법에 최소한 두 명의 증인이 있는 것으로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이게 둘이라는 것이 신뢰하고 확신할 수 있는 숫자예요. 그래서 이 아모스 선지자가 신탁, 똑같은 신탁을 두 번을 연거푸 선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명의 증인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에게 이 저주가 심판이 꼭 그대로 임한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제 더 이상 피해갈 길이 없는 것입니다. 죽음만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앞부분 오늘 본문 오 장 십팔 절로 이십칠 절까지는 너희들이 하는 종교, 이스라엘 민족의 종교가 오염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포장은 되어 있지만 실제 하나님이 아닌 우상, 세상을 향한 종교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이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너희가 잘못 생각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십일 절로 이십육 절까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칠 절에 너희 결과 너희가 받을 심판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로 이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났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에 벽을 대었다가 뱀에게 물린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이게 여기에 여호와의 날이라고 나오죠. 이 바로 우리가 선지자에서 여호와의 날을 에스겔, 이사야, 뭐 요엘 뒤에 말라기까지 쭉 하죠. 이 여호와의 날은 누가 시작했냐면 바로 이 아모스가 여기에서 시작한 거예요. 아모스가 여기에서 여호와의 날이 최후의 날이요 심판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 여호와의 날은 이런 모든 선지서에 의하면 무시무시한 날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원수에게 복수하시는 날이에요. 요엘서나 어? 이런 데에 보면 다 나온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에게도 심판이 내려지는 날이에요. 그게 요엘서, 스가랴, 말라기에 다 그렇습니다. 온 세상 민족이 심판을 받는 날이라 이 말이에요. 남녀노소, 열방, 선민, 의인, 악인 모두가 다 자신의 행한 일에 따라서 믿음에 따라서 대가를 치르거나 보상을 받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가 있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뭘로 생각하냐면 이 날은 여호와가 그들의 원수에게 복수하시는 날로만 생각한 거예요. 자신들에게 구원과 위로와 회복이 있는 날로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건 너희가 잘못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날 여호와의 날이 오면 지금 이 앞에서 아모스가 얘기하는 저주와 심판이 모든 환난이 다 임하고 너희 죽는다 이 말이에요. 이게 엄청난 충격이죠. 여호와의 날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읽은 본문에 의하면 우리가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사람이 이제 길을 가다가 사자를 만났습니다. 사자에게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죽을 힘을 다해서 도망을 갔어요. 그래갖고 사자가 더 벗어나서 딱 봤더니 웬일이야 이게 앞에 곰이 딱 버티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살았다 싶었더니 곰이 있어서 다시 그냥 필사적으로 죽을 힘을 다해서 뛰어가지고 간신히 집에 도착했어요. 그래갖고서 이제 지쳐가지고서 벽에다 손을 대고 딱 기다리고 있는데 벽에서 뱀이 콱 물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사자 곰을 간신히 피해서 와서 살았구나 했더니만 뱀에게 물려 죽었어요. 이게 이제 이런 말로 우리가 영어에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Out of the frying pan into the fire. 프라이팬에서 간신히 뛰어나왔더니 불구덩이 속으로 그냥 폭 들어가 버린 겁니다. 이게 우리말로 얘기하면 쓰레기차 피하려다가 똥차에 치여 죽은 거예요. 정말로 억세게 재수 없는 거죠. 이게 바로 사자를 피하고 곰을 피하고 그랬더니 간신히 살았다 했더니 집에까지 필사적인 힘을 다했더니 집에서 독사에게 물려 죽은 거예요. 절망입니다. 이게 심판이 이것처럼 너희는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민족 여호와의 날에 심판을 받게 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가 뭐냐? 예배가 잘못된 거예요. 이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모든 문제는 잘못된 예배에서 시작됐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 잘못된 예배가 종교인들을 부패하게 만들었고 종교인들이 부패했기 때문에 사회가 부패했다는 거예요. 종교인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들이, 사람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서 사회가 썩는 것을 갖다가 방부제 역할을 제대로 해서 했다면 그렇게까지 가지 않을 텐데 사회가 썩는 것을 스스로도 부패했기 때문에 오염시키는 데서 그것을 그렇게 어? 예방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모스가 이스라엘이 죄악으로 가득하다고 비난하고 있는데 사실은 외형적으로는 경건의 모습이 그냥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근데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이 드리는 예배의 절기나 성회나 제물이나 찬송을 싫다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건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로 십오 절에서도 그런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에 사용된 동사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감정과 그것이 얼마나 이것이 처절하게 나타나 있는가. 싫다, 역겹다, 기쁘지 않다, 즐거워하지 않겠다, 거들떠보지 않겠다, 듣지 않겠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불편한 거예요. 심기가 너무나도 마음이 불편한데, 그리고 이런 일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도 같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예배가 문제가 있어요? 아닙니다. 예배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배자들이 자꾸 예배를 자기 편리한 대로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드린 예배의 본질과 그 근본적인 의미가 뭔가 하는 거는 다 놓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과의 예배는 하나님과 교제를 가능하게 하는 수단이고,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서 예배자들에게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대로 삶 속에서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삶의 길을 제시하는 하나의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셨던 게 예배하는 자들이 성품과 인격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반영돼서 삶 속에서 그렇게 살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런데 어느새 이스라엘 전체는 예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의 전부는 예배다, 예배만 드리면 된다 하는 걸로 끝나버리고 삶과 연결되지 않은 것입니다.
제물 바치는 것, 예배 드리는 것, 찬송 드리는 일 자체만 중요한 거예요. 사람의 성품과 인격은 하나도 삶 속에서 바뀐 게 없는 것입니다. 삶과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가증하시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찬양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우리가 시편을 봤지만 구약의 시편이라는 것이 레위 사람들로 구성된 성가대와 찬양대가 있었고 또 그, 그 합창단도 있었고 또 오늘날로 치면 오케스트라 같은 악기 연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크게 다 온갖 거를 다 동원해서 하더라도 시끄러운 잡음이고 하나님께는 역겨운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경건하고 거룩한데 당장 주차장에 나오면서부터 나 교회 안 다녀놓고 우통 벗어 집어주고 싸우고 세상 속에 나가서 하나님의 사람인 걸 드러내기를 회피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더 경우에 따라서 나아가서는 세상 사람보다 더한 재물의 탐욕, 향락에 빠지고 자기 자신을 위한 자기 중심적 삶을 사는 모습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 경배하고 기도하고 그를 섬긴다고 말을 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공의가 물처럼 흐르지 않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지 않아요. 여러분, 가뭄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식물이 다 타들어가고 죽고 그 다음에 흉작으로 생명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물이 흐르고 강이 흐르는 것, 늘 흘러가는 것은 모든 생명과 생기를 주고 회복시키고 결실을 가져오게 하는 거예요. 이게 한때 흘러넘치다 말라버리는 마른 개울이 아닙니다. 사시사철 꾸준히 흐르는 강인 거예요. 공의와 정의가 이 큰 강처럼 흐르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랑하는 자들이 살아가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삶의 자세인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아모스가 사회적 행동, 참여로 예배를 대체하라 이렇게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속한 사회 공동체에서 일어난 일들, 그런 삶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들이 예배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경건과 같이 그렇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지 사회 행동과 참여를 통해서 예배가 대신된다는 얘기는 결코 아니란 얘기예요. 여러분, 공의는 뭐예요? 억울하게 당하는 자들에게 배상하고 불우한 자들에게 공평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거예요. 어? 자비와 너그러움과 진실한 것, 이것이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정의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데 여기 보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포악으로 바뀌었고 압제로 바뀌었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힘없는 자들의 비명과 절규로 바뀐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아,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 제대로 아는 지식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인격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빛과 소금된 자리에 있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그것이 우리를 이러한 자리에 있도록 하기 위함이지 우리가 특별히 가문과 혈통과 외모와 재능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바로 아는 지식, 성경 말씀을 바로 아는 것이 동반되지 않은 예배 행위 자체에 우리가 집착을 하게 된다면 울리는 꽹과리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하나님께서 거들떠보지 않고 듣지 않고 그 다음에 기쁘지 않고 역겹다고 하시는 것이 돼요. 우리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서 여호와의 날, 오늘 벌어지는 이 놀라운 재앙 속에서 여호와의 날이 다가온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들을 줄 아는 귀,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볼 줄 아는 눈을 가진 은혜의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